<laughs> 뽑을 거야?
어, 왔는데 하나 사야지.
나는 이거 살 거야. 짠.
하나만 뜯어. 하, 하나만 뜯어보자. 아니, 해나 나에게 기운을 줘. 됐어. 이렇게 두 개.
오케이, 난 하나, 난 하나.
사겠어. 가자.
나는 월급 전이야. 나 진짜 그지야 지금. 아, 원래 사면 안 된다고. 나 이거 지금 지금 도시락 사고 댕겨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콜북 공철 받은 건데 월키 텐이랑 어, 구공럽 텐이랑 윈윈 이렇게 분철 받았어.
아, 월킷이야?
인, 어, 이쁜데?
예쁘다.
와, 아, 헐. 아, 포카 하나 콜북 안에 넣어줘서.
아,
아, 근데 포장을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어.
그니까 되게 이쁜데?
보면 윈윈, 이렇게 구공럽 윈윈, 그 다음에 이거 구공럽 텐, 그 다음에 이거 월키 텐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너무 잘생겼다.
개 예쁘다.
아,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이거.
개 예쁘다.
진짜 근데 어, 되게 괜찮은데?
약간 그거네. 내가 맨날 말하는 거. 아, 아들난 중전, 아니 딸난 중전이랑 <laughs> 아들난 후공.
어, 뭐? <laughs> 되게 <laughs> 시세.
<laughs> 이 조합 얼굴 조합 뭐야?
어.
개 좋아 얼굴 조합.
<laughs> 오늘도 지성이 카드로 까보겠습니다. 아, 정말 뭐 이제, 이제 진짜 뭐
근데 이, 이거는 이거 이거 히치하이커 키노 처음 까는 거 아니야?
성가네 핸들이 양양이랑 핸들이랑 교환해가지고 히치하이커 핸들이로.
아, 있어?
어, 그래서 핸들이가 있어가지고 핸들이 빼고 나와줬으면 좋겠어.
그중에 텐?
어, 근데 진짜 텐 제발 비비지 말까?
비비지 마. 저번에 아니야, 너 비볐을 때 잘 나왔냐?
그래. 아니?
아, 비비지 말자.
아, 오케이, 비비지 말자.
아, 나도 일부러 안 지금 일부러 포크 안 꺼냈어.
일단 깐다.
<laughs> 아, 진짜 돈 얼마나 쓰는 거야.
아, 진짜 키노는 이제 진짜 그만 사야 돼.
아니 이게 우리가 지금 영상에 안 찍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아, 제발. 깐다. 깐다.
응. 아, 아직 안 나왔잖아.
어, 일단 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쿨. 아!
밑에, 밑에서, 아, 이렇게 할까? 일단 아, 나 사이버 알 것 같은데. <laughs> 글귀.
이 아래, 아래로 까, 아래로 까.
어?
어? 헐.
어? 어? 아, 핸들이. 아, 나 이거 양도 받았는데. 아무나 상관없어가지고. 그냥 뭐 웨이션 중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근데 진짜 아무나 상관없어. 네, 윈, 윈윈이 이쁘더라고. 아니, 텐하고 윈윈 둘 다 이쁜 것 같아.
안 이쁠 건 없어.
인정. 이거 일단 이어보.
아.
누구야? 어, 쿤?
어, 쿤, 쿤, 쿤. 내가 주지 않았냐, 근데 이거.
어, 쿤 줘가지고.
<laughs> 내가 줬는데. <laughs> 헐, 개부러워.
야, 너 최. 어, 미친 실물 실화냐, 나 진짜.
아, 진짜 토할 것 같은데.
너무 예뻐.
아, 가지 마.
오케이, 알았어.
가지 마.
<laughs> 뽑으세요. 아, 진짜.
제발요.
지성이가 힘을 줬, 줬을 거야.
아, 제발요, 진짜.
접지 포스터 먼저 보여줘.
손 떨려.
어? 누구야? 정우?
아니, 나 봤어. 저 런쥔이는 아닌데. 아, 오케이, 만족스러워.
누구야? 뭔데?
지성이?
야! 개 잘 나왔어!
오케이, 다 드림, 다 드림.
다 드림!
내가 처음이에요?
어, 야, 우리 다 웨이션 다 드림!
아, 내 고글런쥔 어디 있는 거야, 대체.
<laughs> 고글런쥔 찾아볼 수 없었어요.
아, 고글런쥔 어디 있는 거야?
어, 진짜. 아, 야, 너무 잘 나왔는데?
하나 더 사? 아니야, 그만해. 이 차. 다신 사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아, 진짜 안 할라 그랬는데 또, 또 하게 된다, 사람이.
제발 나와라. 나 런쥔이면 들어 누워. 근데 지금 중복이어도 돼. 우리 나온 거는.
아, 제발, 아, 개떨려.
선생님, 제발요.
어, 재미?
어, 재민이. 다른.
어, 아, 양양.
어. 힘들면 런쥔이가 나와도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빨리 해. 일단 중복가 하나도 아니야.
손 떨려. 씨. 여섯 번째 퓨처를 갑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일어서. 쿤! 야, 여기, 야, 우리 같은 줄 뽑았거든요? 이거 웨이션 바시네.
아, 야, 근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
귀여워. 그니까, 중복이 하나도 없네.
이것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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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진짜 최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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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이야.
최종.
<laughs> 여기서 고글런쥔 안 나오면 양도 받는다.
이거 진짜 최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요.
바로 바로 끝입니다. 세 번째는 미련 없이 끊어버리세요.
네. 고글 런쥔이 바래, 나오길 바래.
이 정도면 진짜 이거 안 나오면 돼.
진짜 제발.
런쥔이 진짜 뭐래?
인연이 없는 걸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실언이었어.
<laughs>
<laughs> 이거 안 하면 진짜 양도 받을 거야.
월급 나오면. 어, 해찬이다. 헐, 재현 해찬.
헐, 대박! 대박!
야, 개 좋은데?
잠깐, 하나 더 사? <laughs> 이 기세를 이어.
이 기세리요.
옆에 있는 걸 뽑혔어. 가자.
가자. 선생님 제발요.
아, 진짜, 진짜 마지막 진짜 최종 최종.
나도 이, 저, 이거 먹고 그냥 바로 가는 거야.
어, 이제 진짜 가야 돼.
런쥔 나오면 어떡하지?
스릴 넘치기까? 하나하나씩?
어, 어. 하나하나씩.
자, 어, 일단 같은데? 어, 뭐, 포카가 나, 나긴 나왔어.
잠깐만, 약간 밝은색 아니야 지금? 흰색 아니야?
어, 밝은 색이야.
고글런쥔 아니야?
일단 이어복, 응? 테일?
어, 돼, 돼.
어, 근데 테일은 왜 이렇게 얼굴 크게 나왔어?
어, 얼빵이네? 어, 예쁘다.
어, 나 다른 애들 얼굴 개 작게 나오는데?
응, 예쁘다.
일단 테일 일단 넣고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포카 볼게요. 해찬, 해찬 중복이요.
아, 참. 음, 그래도 괜찮아.
일단 오케이.
중복이어도 괜찮아.
어, 문앤선이네 이거.
뭐, <laughs> 써냄마.
썬앤문.
오,
오케이, 썬앤문. <laughs> 진짜 미쳤어. 그만해야 돼.
자, 자.
진짜 이 아까 아까 진짜 갈라 그랬는데 진짜 미련을 못 버리고 남은 두 개 있길래 박스에 그거 사러 간다.
진짜 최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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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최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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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해.
진짜 이번에 진짜 최종 최종 최종이다.
아, 이상 안 돼. 근데 아까도 이 말 했는데.
<laughs> 아, 네, 약간 데자뷰?
응.
야, 이제 진짜 마지막이니까 진짜 살짝 살짝.
어, 해찬. 중복.
잠시만, 중복?
어, 너랑 완전 똑같다, 이거.
그러면 내 것도 완전 똑같을 것 같은데?
모르지, 모르지. 그 안에서 지금 달랐잖아.
아니, 근데 모르긴 한데 약간 좀 삐리.
차분해졌네.
그러니까 하도 많이 뜯어가지고
여덟 번째 퓨처. 오늘, 오늘.
빨리 깔 수가 없어. 어? 아, 어, 지성이다.
어, 지성이야? 그건? 대박! 지성이랑 제일 나왔어. 개잘 나왔네. 개잘 나왔네.
오늘 저희 앨범깡 결과입니다.
야, 이렇게 많은데 런쥔이가 하나도 없어.
진짜 어, 이렇게 많은데 런쥔이 없다는 게 진짜 대박이고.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런쥔 어디가 있는 거야? 대박이지? 너 오늘 고향잡이라고.
음, 잠시만요.
나 김정 뺐어, 지금. 이거 해볼까? 도전.
응.
그래, 저거 까? 까! 까! 까!
이건 누구야?
런쥔이.
잠깐만.
할것 같은데?
너 멋있게 깐다. 응. 고은이 줘야겠다.
어,
예전에 이렇게도 잘 나왔었거든요. 런쥔아, 제발 나와라. 아니야, 고글런쥔 해야 돼. 너 먼저 볼래? 그래. 누굴까? 잠깐만. 어, 왜? 어, 중복? 이거 진짜 너무했다. 아, 런쥔 원래 레전드. 어, 나도 이거 소리 들을지도 몰라. 남의 건데. 어? 왜 내가 떨리지? 아, 아까 내가 들킨 거 같아. 어, 나 됐어.
기다려, 기다려.
육만 원 생각했다. 이제 굶으면 돼. 아. 아니, 근데 누가 밥을 먹어, 사치. 개웃겨. 내가 아까 카드를 써서 그, 네, 그래서 자, 그거니까 그 갈비. 갈비 한번 먹어. 어. 아, 왜 내가 떨리지? 제발 잘 두 생겨 어디야? 어, 나 중복 안 했으면 좋겠다. 열어봐, 열어봐. 응.
아, 진짜 이거 완전 중국인데 그러면? 아, 진짜 너무한다. 괜찮아, 도영이. 그래? 이거 고운이 줘야겠다. 에이션은. 잘생겼는데? 런쥔 영원히 나오지 않나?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워. 얼굴 보여줘. <laughs> 얼굴을 보여달라고. 너무 잘생겼어.
야, 근데 하필 굿즈 풀린데 딱 켜줘.
그러니까 일단 굿즈, 일단 이거 보면서 굿즈를 결제해야겠어. 일단 굿즈 결제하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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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가지 마. 안녕히 가지 마. 제발. 안녕.
열심히 해야 돼.